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자, 가을도 낙엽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쌀쌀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셔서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평상시와 똑같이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장의 방향성은 순도 백 퍼센트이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닙니다. 순도 백 퍼센트. 그냥 던지는 말이 아니에요. 결정난 일이다. 지도를 따라 걸어가다 보면 도착합니다. 완주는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 자, 브래드 앵글스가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는 필연적인 일이다. 자, 필연적. 필연적이다. 이게 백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XRP 이티에프가. 저 또한 동의합니다. 구십구 점 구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티에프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상장 지수 펀드. 금융기관들이 제도적으로 보호를 받으면서 법과 제도 안에서 합법적으로 자금을 쏠 수 있게끔 그 기반이 마련된 거예요. 이걸 보고 Perfect Centralized라고 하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섹터별 대장코인. 가상자산은 decentralized가 아닙니다. Centralized, 그것도 퍼펙트. 여기에 명실상부하게 금융기관들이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필연적인 일이다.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XRP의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암호화폐 사모펀드 오럼 에쿼티, XRP 레저 네트워크에서 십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출시한다. 조 단위가 넘어가는 돈입니다. 조 단위가 넘는 돈을 자금을 끌어모으는데요. 토큰화 방식으로 주식과 채권을 플러스해서 토큰화시킨 그 방식으로 자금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XRP 레저를 통해서. 암호화폐 사모펀드 오럼 에쿼티 파트너스는요, 인도의 사모펀드입니다. XRP 레저 네트워크에서 십억 달러 규모의 토큰화 주식 및 부채 펀드를 출시한다. 해당 펀드는 미국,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유럽의 데이터 센터 투자를 중심으로 한다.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의 중심이죠. 거기에 데이터가 저장됩니다. 거기에 혈관을 연결시켜야 되겠죠. 거기에 XRP 레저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 토큰화 서비스는 조니엑스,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이죠. 토큰화, 그 조니엑스가 XRP 레저를 통해서 그 시스템을 구현해 나간다는 겁니다. 세계 최초의, 세계 최초의 주식과 채권을 합친 토큰화 펀드이다. XRP 레저와 리플랩스가 급성장하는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분야에서 점유율을 차지하는 새로운 야망의 이정표를 세웠다. 기관 투자자들은 운영 효율성 향상과 보다 빠른 이십사 시간 결제를 추구하면서 채권, 신용 및 주식과 같은 전통 금융상품을 블록체인 레일에 점점 더 많이 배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환, 이거를 기초자산으로 한 파생상품, 여기에 펀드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여기에 머니마켓 펀드 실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과 채권이 합쳐진 게 지금 XRP 레저를 통해서 토큰화가 되고 있죠. 이걸로 자본을 끌어모아서 이거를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겠다. 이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환, 플러스 파생상품까지 다 더해야 되겠죠. 시장 규모가 천 배 새로 생겨나는 겁니다. 감이 오시겠습니까? 메가 빅뱅이야. 그동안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이 자산의 축이었잖아요. 이 축의 에너지를 이쪽으로 옮겨오는 겁니다. 뭘 통해서? 가운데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 블록체인의 대장이 XRP 레저, 비트코인, 이더리움, 섹터별 대장 코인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 XRP 레저를 통해서 세계 최초의 주식과 채권, 이 결합된 토큰화, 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설레지 않습니까? 근데 가격이 지지부진해. 그렇다고 한다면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반드시. 저는 순도 백 퍼센트로 보고 있어요. 폭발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그때는 그들이 결정하겠죠. 그리고 흐름이 예전과는 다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그 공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무려 삼 년 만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에 편, 편입을 시켰죠. 삼 년 만에 XRP 트러스트 펀드를 미국 최초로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를 에스이씨에 이티에프 전환 신청하였죠. 이게 바로 이전과는 다른 힘이라는 거. 미국에서 암호화폐 법안은 상품이다. 하원 통과를 앞, 하원 통과를 했죠. 이미 상원 통과를 앞두고 있다. 이게 올해 안에 또 언급이 되고 있어요. 지켜봐야 되겠죠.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상품이다. 이십일 세기 금융혁신 법안입니다. 읽어보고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진정한 법안이다. 암호화폐. 그 메시지를 던졌었죠. 그래서 이전과는 흐름이 다릅니다. 자, 씨엠에서도요. 씨엠이 벤치마크에 엑스알피가 편입되었잖아요. 씨엠이 임원이 리플 스웰에서 XRP 이티에프, 그 기반, 실시간 기초 인프라, 지수가 마련이 다 되어 있다. 그래서 XRP 이티에프는 백 퍼센트입니다. 이미 거대 기득권이 만들어 놨거든요. 달러로 만든 세력들, 유로를 만든 세력들, 그 뿌리가 리플과 블랙락과 그레이스케일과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 여기에 씨엠이도 똑같아요. 걔네가 전 세계 범지구의 주인장이기 때문에. 그러면 엑스알피는 큰 그림에서 연예인 걱정이겠죠. 얘 하나만 몰빵을 하면 흔들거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섹터별 대장 코인들을 같이 모아가지고 제가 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하나의 중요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리플, 스페인 대형은행 자회사에 암호화폐 보안 솔루션을 제공한다. 스페인 넘버 투, 비비브이에이의 자회사 터키 자회사입니다. 스페인 대형은행 비비브이에이의 터키 자회사 가란티 비비브이에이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보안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한다. 이번 협력에는 아이비엠도 참여했다. 바로 custody가 스페인, 터키 자회사에 제공된다는 겁니다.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되게 중요한 소식이죠. 리플의 보도자료를 통해서도 가란티 비비브이에이, 리플 및 아이비엠과 협력해서 성장하는 디지털 플랫폼의 성능과 보안을 강화한다. 아이비엠의 클라우드, 리플, 비비브이에이가 연결되는 겁니다. 좀 전에 보셨다시피 암호화폐 사모펀드 오럼 에쿼티, XRP 레저에 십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출시한다. 조 단위의 자금이죠. 그 자금이, 토큰화된 자금이 주식과 채권, 그걸 합친 토큰화된 자금들이 데이터 센터에 투자가 된다. 그리고 방금 전 가란티 비비브이에이, 터키의 자회사, 얘가 아이비엠과 협력을 해서 리플과 디지털 플랫폼의 성능과 보안을 강화한다. 결국 연장선이죠. 그 시스템이 확대가 되고 있다. 자, custody, 이게 전통 금융과 비교를 해보면요. 전통 금융권, 먹고 사는 게 예대 마진이잖아요. 여기에 운용자산, 분모의 운용자산, 분자의 예대 마진, 이게 제일 중요하죠. 마이너스 자금 조달 비용입니다. 이게 은행의 당기순이익 님이죠. 그럼 예대 마진이 핵심이죠. 예대 마진이 뭐죠? 돈 받은 거예요, 돈. 원화 받아가지고, 대한민국 기준으로 원화를 받아가지고 원화를 가계와 기업도 끌어와. 그래서 다시 가계와 기업들에게 대출해주는 그 예대 마진이었죠. 이거를, 이 예대 마진 시스템을 뭐죠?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과 토큰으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이걸 보고 custody라고 하는 거죠. 핀테크, 그리고 금융권에 custody 서비스가 제공되는 금융혁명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이는 곧 리플의 스테이블코인과 출시와 맞물리고 있죠. 리플의 삼 대 서비스 업데이트된 거죠. 국경 간 지불, 디지털 자산 보관, custody죠. 결제 토큰화, 재무 운영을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올인원 플랫폼을 사용하세요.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다. Custody, 이는 곧 스테이블코인 출시와 연결됩니다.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바로 XRP 레저와 이더리움에서 공동으로 발행이 되죠. 이 시스템이 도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여기서 유추될 수 있는 게 있나요? 보이시나요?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 섹터별 대장. 이게 새로운 자산이잖아요. 신자산입니다. 여기에 유동성을 뭘로 붙여? 들이 뭘로 붙여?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가 들이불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폭발적인 메가 팽창하는 그 시장이라는 거죠. 얘네의 값어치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환, 이거를 기준으로 한 파생상품, 펀드와 토큰, 모든 것들이 토큰화가 된다. 여기에 유동성이 대규모로 들어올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걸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겠죠. 제가 유일합니다. 통화 시스템을 이해해야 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록적인 순유입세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수요가 강력하다. 이더리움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향후 가격 상승에 대한 자신감. 자, 이더리움에 대해서 안 좋은 이슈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하나, 이더리움 고래들이 지난 한 달 동안 약 백칠십만 이더리움을 대거 매집하였다. 쩐주와 선수들은 계속해서 개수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고 있는 진정한 액션이라는 거죠. 왜? 지지부진하게 만들어서, 지치게 만들어서 그들은 끌어올립니다. 매집이 완료가 되면. 자, 지금 시간이 열 시, 밤 열 시 십팔 분인데요. 시장을 보니까 반등이 나와서 그러고 나서 지지부진한 박스권 장세, 오르락 내리락 내리락 오르락 그런 장세를 거쳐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 그 시그널이 나오게 될 겁니다. 거래량이 동반되는 그 예정된 길은 시나리오 일까지는 예정돼 있겠죠. 따라오는 경제 위기도 예정돼 있습니다. 중요한 건 흔들리는 내 마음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쵸? 이미 목적지는 정해져 있는데 말입니다.
자, 오늘 방송 퀄리티가 무척 좋죠? 멤버십에 오시면 오늘 방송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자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눈이 번쩍 뜨이는, 전율이 느껴지는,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아무도 절대 찾을 수 없는 그런 자료가 제공되고 있다는 거. 전율이 느껴지는 그런 영상들이 무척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겠죠? 육만 원의 값어치 영상 하나가 제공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한 달이라도 직접 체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 흔들림 없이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